안녕하세요, 서고남티비입니다. 여기 마라도 설레덕 선착장에 와서 오전 피딩에 무늬 잡아보려고 한번 흔들러 왔어요. 지금 제 채비는 합사 영 점 팔 호에 쇼크리더 일 점 오 호, 에기는 지금 삼 호 베이직으로 지금 일단 하고 있고요. 한번 바꿔가면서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잠이 덜 깨가지고 아, 지금 시간은 여섯 시. 한 몇 번만 흔들어보고 에기를 바로 바꾸겠습니다. 슈퍼 shallow로 바꿨습니다. 삼 호. 여기 몇 번만 던지고 반대편으로 넘어갈게요. 바람이 지금 계속 이렇게 불고 있어. 엄청 셉니다, 여기 지금. 안 되겠습니다. 넘어갑시다. 관리가 안 돼요, 관리가. <laughs> 아, 여러분 아주 멋있죠? 마라도. 와, 저기 지금 뒤에 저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아직 무늬오징어 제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열심히 연습 중인데 그래도 간간히 한 마리씩 얼굴 보고 있어요. 잠자리가 있으니까 모기가 없고 아주 좋습니다. 낚시하기는. 낚시할 때 진짜 모기가 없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. 무늬가 있으면 물어줄 건데 포인트를 이동해야 되나? 한 몇 번만 더 던져보고 포인트 이동할게요.
다시 한번 이동해 봅시다. 아, 지금 다시 반대편으로 넘어왔어요. 바람이 좀 많이 부는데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야, 물색 하나는 기가 막힙니다. 아, 바람 때문에 캐스팅이 안 돼, 캐스팅이 안 돼. 캐스팅을 일자로 해도 캐스팅이 쭉 갔다가 다시 이렇게 돌아옵니다. 부메랑이에요, 부메랑. 뭘 깜짝이야, 씨. 뭐야? 어, 새가 갑자기 바로 내 눈앞에 여기 바로 위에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네. <laughs> 눈 마주쳐가지고. 친구가 이제 마라도까지 여기 들어오기까지 지금 한 세 시간 정도 남았어요. 이따가 마중을 나가야 되는데, 여기 마라도를 처음 들어오는 친구라 이제 낚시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됐고, 제 영상에서 보면 가끔 나오는 제 친구거든요. 오늘 마라도 와가지고 진한 손맛 보고 갔으면 좋겠습니다. 물론 나도. <laughs> 해가 지금 와, 이씨, 역광이잖아. 하, 죄송합니다. 역광이네요, 역광. 바닥 찍고. 지금은 들물이에요, 들물. 아, 잠이 덜 깨가지고 이몽사몽합니다.
여기 지금 산래덕 선착장인데 바람만 이렇게 해주면은 진짜 좋은데 올 때마다 바람이 정면이야 여기. 여기서 마지막 캐스팅. 이제 딴 데로 갈게요. 포인트 이동. 야, 물이 맑으니까 이거 지금 여기 절벽에서도 지금 에기가 보여요. 와, 포인트 이동합니다. 아, 어디로 가보지? 아이고, 안녕하세요 어르신. <laughs> 신장로 선착장에 왔어요. 우리 형님들 지금 완전히 그냥 뭐 하는 거야 형님? 뱅이 안 잡고.
아까 아저씨 막 작은 것들 막 계속 다 뽑아내더라.
없어 없어. <laughs> 없어.
한참 치다 그냥 가더라. 어우야, 야, 밑밥 미끼 때문에 미끄러워 버리네. 아, 저 뒤에서도 보일리나 밑밥 치는 거 잡아줘.
뭐야 이거?
저 무늬꾼인데요. <laughs> 뱅에, 뱅에, 뱅에 안 잡을 거예요? <laughs>
집에 가세요. 무늬 없어요.
오자 잡으세요, 오자.
어?
오자.
한 방 노리는 거야, 한 방 지금.
큰 거 잡으려고 지금 안 잡는 거구나 지금.
한 방.
뱅에 긴 꼬리 한 십이 호 쓰시죠 지금. <laughs> 이러다 찍 한 방 옵니다. 자, 뜰채 준비하세요. 뜰채 너무 멀리 있네.
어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문이 꽝 쳤습니다. 저기 저 위쪽에 있는 저 살래덕 배대는 포인트 선착장, 그 선착장 포인트부터 자리덕 선착장 그 옆에 또 그 어? 절벽 해갖고 싹싹싹 훑어갖고 이렇게 왔는데 결국에는 꽝 쳤네요. 아, 무늬가 쉽지가 않네요. 뭐가 안 맞는가. 저번에는 있으면 물어줬는데, 아, 아쉽습니다. 우리 또 시청자님들하고 구독자님들한테 죄송하네요. 대상어종을 못 보여줘가지고 제가 체면이 안 섭니다. 이렇게 아쉬움을 뒤로 하고 영상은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.
요거 아까 뺀 친구가 더 센데?